네, 안녕하세요. 강기TV의 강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직원들과 함께 부산 배내골에 있는 계곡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럼 가시죠. 이야, 하늘 진짜 맑습니다.
여기 드론 평상이 있다고 하시던데? 이야, 차갑다. 어, 어, 차가워. 어, 졸라 추워. 와, 진짜 시원하다. 와, 대박. 네, 배내골에 있는 힐링 캠프라는 곳이에요. 네, 진짜 이쁩니다. 추워. 들어오세요, 빨리. 짠. 아, 뜨거워. 그래, 똥까지 다 빠져야 돼. 이렇게. 이게 살아있는 거래. 똥 버려라. 이거 배탈 난대.
네.
뭘 버려요?
똥, 똥.
똥.
잡았다! 아이, 놓쳤다.
나갔는데.
<laughs>
오,
물을 적셔서.
자살나제. 내가 원래 피부 색깔 이렇다고. 근데 잘 잤니? 또 받다가 이게 다 채우시고 깔끔하게 가져야지. 들어. 맞답니까?
고프로 빨리 끄고.